우리가 흔히 눈 건강과 노화 방지를 위해 챙겨 먹는 아로니아의 혈관 속 혈전을 녹이고 간세포까지 재생시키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로니아의 숨겨진 생명력을 백 퍼센트 몸에 흡수시키는 최고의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아로니아 하면 보통 눈에 좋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베리류의 왕으로만 떠올립니다. 물론 아로니아의 안토시아닌 함량은 블루베리의 네 배, 포도의 여든 배에 달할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하지만 아로니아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시력을 보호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 연구를 통해 아로니아 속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가지 핵심적인 힘이 잠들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끈적한 피를 맑게 하는 천연 혈관 청소부의 힘과 지친 간을 회복시키는 천연간 해독제의 힘입니다. 첫 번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아로니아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과 안토시아닌의 놀라운 협력 작용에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마치 특수 임무를 부여받은 한 팀처럼 움직입니다. 클로로겐산이 먼저 혈관벽에 쌓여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그 뒤를 이어 안토시아닌이 이미 생성된 끈적한 혈전 덩어리를 녹여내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아로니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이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로니아가 단순한 눈 영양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생명줄인 혈관을 지키는 최고의 천연 아스피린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아로니아는 술과 스트레스, 약물 등으로 손상된 우리의 간을 보호하고 심지어 재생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시아니딘 삼 갈락토사이드라는 강력한 안토시아닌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세포가 딱딱하게 굳는 간 섬유화를 억제하는 데 직접적으로 관여합니다. 마치 손상된 건물을 보수하고 튼튼하게 재건축하는 숙련된 기술자처럼 이 성분은 지친 우리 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따라서 평소 술자리가 잦거나 쉽게 피로를 느끼는 분들이 아로니아를 섭취하면 간 기능이 회복되고 몸 전체의 해독 능력이 향상되어 만성 피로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아로니아가 침묵의 장기인 간을 깨우는 최고의 천연간 영양제인 이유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먹는 아로니아에는 그 효과를 무용지물로 만드는 두 가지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로니아의 떫은 맛 때문에 생과 섭취를 꺼리고 간편하게 분말이나 즙 형태로 드시곤 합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함정은 바로 잘못된 가공 방식입니다. 아로니아의 핵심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클로로겐산은 껍질과 씨앗에 대부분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저가 주스 제품들은 껍질과 씨앗을 제대로 착즙하지 않고 과육 부분만 대충 짜내어 만듭니다. 결국 우리는 비싼 돈을 주고 핵심 영양소가 빠진 보랏빛 설탕물을 마시고 있었던 셈입니다. 두 번째 함정은 생과 섭취 시 더욱 중요합니다. 바로 탄닌이라는 성분의 역습입니다. 아로니아 특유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지니고 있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위 점막을 자극하여 속 쓰림을 유발하고 철분과 같은 다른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이나 빈혈이 있으신 분들이 몸에 좋다는 생각에 아로니아 생과를 한 움큼씩 드시면 약을 먹으려다 오히려 위장 장애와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는 안타까운 결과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로니아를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떫은 맛은 줄이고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의 흡수율을 수십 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 마법의 열쇠는 바로 냉동과 최고의 궁합에 있습니다. 첫째, 아로니아 생과를 구하셨다면 바로 드시지 말고 반드시 냉동실에 얼렸다가 드십시오. 아로니아를 얼리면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의 구조가 변형되어 떫은 맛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동시에 얼었다 녹는 과정에서 안토시아닌 성분이 세포 밖으로 더 잘 용출되어 우리 몸의 흡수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높아집니다. 그냥 먹는 것과 얼려 먹는 것의 효능 차이는 스무 배 이상 날 수 있습니다. 둘째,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과 함께 갈아 마시는 것입니다. 혈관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냉동 아로니아 한 줌에 우유나 요거트 한 컵을 넣고 함께 갈아 드십시오. 아로니아의 안토시아닌은 지용성 비타민과 단백질을 만났을 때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우유의 유지방과 단백질이 안토시아닌을 우리 몸속 세포까지 안전하게 운반해주는 최고의 택배 기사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떫은 맛도 중화되어 맛있는 스무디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간 건강과 피로 회복이 목적이시라면 아로니아와 함께 사과 반쪽을 넣어 갈아 드십시오. 사과의 풍부한 유기산과 펙틴 성분은 아로니아의 해독 작용을 도와 간의 부담을 덜어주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로니아를 드실 때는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 생과는 반드시 얼려서 드시고 가공 제품을 고를 때는 껍질과 씨앗까지 통째로 갈아 넣은 제품인지 확인하십시오. 둘째, 혈관 건강엔 우유나 요거트, 간 건강엔 사과와 함께 섭취하여 그 효과를 극대화하십시오. 이 간단한 변화가 당신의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지친 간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최고의 명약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셔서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